아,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또 각자의 자리에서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이 은혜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삼 장 말씀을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야곱이 이제 드디어 에서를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아, 야곱은 에서와 헤어지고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기억하고 있는 에서의 얼굴은 어떤 얼굴이었을까요? 야곱이 가지고 있는 에서의 인상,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분노하고 화나고 적개심 가득한 얼굴을 기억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얼굴을 상상하며 에서에게 다가갔을 겁니다. 왜죠? 야곱은 에서의 장자권도 뺏고 축복도 뺏었습니다. 둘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야곱의 생각, 인상은 에서의 어그러진 얼굴, 분노한 얼굴, 화난 얼굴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상은 완전히 어긋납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죠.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야곱을 품에 안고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야곱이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에서가 야곱을 용서하고 있어요. 야곱은 용서받았습니다. 그때 야곱이 어떤 고백을 하느냐? 자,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용서받은 야곱이 어떤 고백을 하는지 제가 읽어드리죠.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뭐라고 말하죠? 야곱이 에서의 얼굴을 보면서 누구의 얼굴을 보고 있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있어요. 야곱이 에서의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의 얼굴, 예수님의 향기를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야곱이 생각했던 에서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화나고 분노하며 적개심 가득한 에서였는데 만나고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언제 그런 일이 발생합니까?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요? 용서받았을 때.
에서에게 용서받았을 때 그 용서한 사람의 얼굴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과 예수님의 향기를 느끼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요약해 볼까요? 오늘 야곱은 에서에게 용서받습니다. 그때 야곱은 에서의 얼굴에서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의 얼굴, 그리고 예수님의 향기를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 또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용서하게 하시고 품게 하셔서 그 사람이, 누군가가 나로 말미암아 용서받은 그 사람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얼굴을 느끼고 예수님의 향기를 느끼고 복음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응답하심으로 우리에게 용서의 마음을 주시고 품게 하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얼굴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향기가 전해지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곱은 에서를 만납니다. 두렵고 떨리며 분노하고 적개심 가득한 얼굴을 상상했으나 그의 입술에서 용서가 선포됩니다. 그때 그 얼굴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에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용서하게 하시고 품게 하시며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얼굴을 발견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향기를 맡게 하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복음의 귀한 것들이 아름답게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 가운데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 소원들 마음에 품고 나왔습니다. 이 시간 하나하나 주님께 내려놓고 간구하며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구하고 간구할 때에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구하게 하시고 간구하게 하셔서 이 자리를 나아갈 때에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가벼운 마음으로 나아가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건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건강을 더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특별히 마음의 건강을 주님 주관하여 주시사 마음의 좌절과 절망과 우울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분들 계시다면 찾아가 주시고 말씀해 주시며 어루만져 주시어서 회복받고 다시 일어서는 놀라운 축복을 주님께서 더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며 사업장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을 마음껏 섬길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추운 겨울 이웃들이 추위에 떨고 있다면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해피박스 사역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따뜻한 온기를 나누어 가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나라에 참된 평화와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위기 가운데 하나님 붙잡게 하시고 위기가 기회가 되어 성장하는 우리나라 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소중한 예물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